자, 돌아가면서 하세요. 그건 아니고 이걸로.
이걸로 하는 거네. 힘 좋은 남자. 푸시라는 거지.
아, 예, 예.
너 이거 했잖아. 이거 하고.
우경아, 우경.
어,
자, 다음.
자, 다음 또 고개를 잡고 서로 이제 붙은 거를 띄면서
어, 잘한다. 뭐 하지 말고.
예.
자, 그리고 옆에 계신 한 분은 이제 이걸로다가 이걸 이렇게 싹 섞어주세요.
강원은 얘보다 큰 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예요?
아, 기다리세요. 이제 이걸 이렇게 섞어주세요.
네, 네. 아, 이거를?
한 분은 이거 섞어주세요.
머리 너무
이렇게 해주면, 예.
끝!
여기서 넣어서 반죽을 만들 거예요.
오케이!
이제
더해?
거품기로 하지 마시고 주걱으로, 주걱으로 하세요.
알갱이가 많잖아요. 알갱이가 많아요.
네, 네, 네.
영자가 해요, 이거. 제가 해볼게요. 예. 아니, 여기 물 뚝뚝 떨어져.
벌써 나오면 안 되는데? 뚝뚝 떨어져요?
뚝뚝 떨어져요, 지금.
전국에 아는 사람이 한 세 명?
세 명?
네.
많이도 흘렸네.
그러니까 많이 흘렸어요.
이 새끼.
이거 뭐예요?
아, 이제 기다려보세요. 찍찍찍.
엄마?
이거, 이거 사진 얼굴 나오면 큰일 납니다.
모자이크 처리하면 되지. 범죄.
그럼 이건 뭐 걱정이야.
어머, 제요. 제가요, 사실은요. 그러면서.
어, 이러면서.
응. 어, 그것도.
마술이에요?
네. 이제 움직여. 머리카락 때문에.
아이, 이쁘다.
어, 어, 어!
어, 어 깜짝이야.
진짜 움직였어.
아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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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어, 진짜다.
그 머리카락 때문에 움직이는 거야. 해봐요, 움직여봐.
어떻게 움직여?
머리카락을 움직여요.
어디를?
요거.
아, 이렇게 이쁘다 그러면 이렇게 태어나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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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거 해봐요. 이쁘다 해줘야 돼요? 아니, 아무것도 안 하는데.
요거, 요렇게
이렇게?
아니, 이제 마술인데, 음, 접는 게 중요한 거죠.
근데 얘가 뭐예요, 얼굴이?
어, 이렇게 해서 손을 가리는 거야, 이 뒤에를.
쥐.
여기 튀기는 거지.
아, 근데 아무리 봐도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
모르죠. 이거 접는 게 이제 중요한 거야, 그렇지.
근데 얘는 뭐예요? 쥐?
그냥 이름 붙이기 나름이야. 청살모 그러면 청살모가 되는 거고.
아, 아, 그렇구나.
접는 게 이제, 네.
애쓰셨어요. 박수!
노래가 뭔지 알지요?
네.
네.
뭐였는데?
제목이 뭐예요?
아줌매.
제목이 뭐야?
무슨 아지매?
집 나간.
집 나온!
집 나온 아줌매.
집 나온!
집 나온.
집 나간 거는 이혼하고 나간 거고, 집 나온은 오엔 들어올 거예요.
집 나온 아줌. 그렇지, 집 나온. 오엔, 오케이.
그러니까 잠깐 외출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응, 간다.
집 나온.
시작.
오케이.
근데 이제는 일 절만 하면 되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정자야 그러면 뭐라고 해야 돼?
네.
으쌰 으쌰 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연수 정자야.
예. 으쌰, 으쌰.
미자야.
오케이.
미자야.
으쌰, 으쌰.
야, 오케이, 옆에서 그러면 자, 한번 갈게요. 예. 박수 받으면서 출발해 볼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시작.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축하.
하, 하! 좋다. 잘한다.
One, two, three, four. 오늘도 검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잘한다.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미자야 축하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이거 좋네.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잘한다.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집 나온 아지매들 하!
어!
이거요? 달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게 호두가 이게 이게 빨간 것도 있네. 저, 저, 저 이렇게 있네.
자, 하시, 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꼭 물어보세요.
네.
혼자서 하시면 맛없는 파이가 돼요.
네. 어, 잘한다.
이 소스는 언제 넣는 겁니까?
네?
끓여야죠, 뭐 끓어야죠.
한번 딱 끓으면 불을 끄세요. 그리고 내려놓고 그때 넣으세요.
지금 현재 이게 몇 도예요?
아,
그리고 온도를 내려주세요.
음.
다 쓰셨어요?
끓고 나서 식혀야 된다.
근데 잘 어울려요. 해보셨나봐.
어, 이십팔 점 칠 도.
가슴이?
저 행주로 많이 주세요, 행주로.
<laughs> 여기 왜 이래? 여기는 왜 이래? 분위기가.
이거 알끈 다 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딱 떴을 때 이런 거 없어야 돼요. 예.
어. 오, 잘 되고 있어.
네, 끓어야 돼요.
아, 끓고 나서 어, 식, 식혀야 되는 게
네, 이 정도 끓었으면 이제 끄셔도 돼요. 예.
이거 배워놓으면 다른 재료 넣으면 되겠네요.
이거, 이거 내려놓으세요.
그죠?
위험하니까. 이거는 예, 그리고 이렇게 딱 온도계.
음.
자, 이렇게 해서 올려놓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아, 계산이구나.
그러면 나오죠? 그람수가 나오죠? 이거 육 등분 할 거야.
육등분.
엄마.
네.
육 등분 여섯 개나.
오삼팔. 육.
가위로 자르는 가위? 구백 그램.
구백 그램?
네. 먼저 반을 자르고.
선생님은 다르시네. 교장 선생님은 <laughs> 계산이 나오시네요.
이걸 구십으로 나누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나누냐 하면 잘라서
오. 아, 저렇게?
네, 이런 식으로 대략 구십 나오죠?
어.
오케이. 하나 합격.
그러면 자, 이거 하나 남았어. 이거 잡았어요.
네.
이거를 육 등분하는
이게 우리 만두피 많이 밀어보셨죠?
네.
만두피 밀 거예요.
어.
그리고 어머님들 많은 데서 저 이거 하면은 진짜 민망해.
음.
정말 잘 미시거든.
선수.
그래서 이게, 이게 이렇게 밀가루가 없으면 붙어가지고 안 밀려.
맞아.
그래서 찍어가지고 와서 모양을 좀 만드세요. 동그랗게.
음.
그리고 밀대를 가지고
와, 명자.
이렇게, 이렇게 웬만큼 미셨으면 다 아시는 거죠? 이렇게 올려보세요.
아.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으면 이거 거의 된 것 같아요.
음.
이거 나중에 여기서 이거 놓치시면 나중에 이상한 거 돼요. 이렇게 올려놓, 가운데 올려놓으시고요. 그냥 누르시면 안 되고 끝까지 이렇게 넣어주세요.
아.
밑에까지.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냥 끊어버리면 이게 쑥 들어가서 낮아져서 이거 나중에 이거 필링 부을 때 다 넘쳐버려.
아. 아.
밀리지 않게 끝까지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 이거 제껴주세요.
아.
그리고 살짝 여기 잡고 이걸 미세요. 그러면 잘려요.
잘라버려.
그러면 예쁘게 나와. 혹시 모자른 데가 있다 그러면 남은 거 갖고 약간 이렇게 접어주셔도 돼요.
네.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했을 때 하셔요.
그걸 땜빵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땜빵. 전문 용어 쓰시네. <laughs>
확실히 서울물 먹으면 틀리네.
아, 그러니까. 뭔가 틀려.
완전
이렇게 하고 여기 포크 있을 거예요. 포크로다가 구멍을 몇 개 내줄 거예요. 이게 뜨거운데 그냥 들어가면 바닥이 일어나거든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열 개가.
네, 여기까지.
얘는 얼마 없을 것 같은데.
줘야지 우리한테 하나씩.
우리는 딱 두 개씩 하시면 돼요.
얘, 얘를 좀 채워줘야 되는데?
여기 앞에 좀 뿌리셔서.
아니, 다 비슷비슷해요.
그냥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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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네. 얘가, 얘가 좀 잘라.
어.
구십?
여기 밀가루 좀 뿌려야 돼.
어우, 되게 동그라미네.
많은 것 같은데?
얘를 좀 잘라서 얘를 채워주는 거야.
그렇지. 거기 물티슈 좀 있어 그래.
구십. 그럼 몇 개나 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이거 다
요거 조그만 거를 이렇게
하면 다섯.
이거
알아서 내 안에
네 개 이유가 있구나.
만. 잘라, 잘라.
오.
근데 이게 구십구가 너무 적은데?
그렇죠. 이제 천천히, 네, 넘치지 않게.
큰 거에다 하시면 돼요, 큰 거. 색깔도 그런 것 같아요. 계피, 계피.
몇 개 없습니다.
네.
그리고
향이 계피.
네, 이거를
오.
아, 이게 시럽.
다 하셨어요. 다 하시면, 다, 다 하시면 같이 할게요. 다 하시면.
네네.
요 정도. 네, 이게, 이게 여기에 지금 올라와서 이거 더 이상 하면 넘쳐. 네. 이따가 또 틀에 꺼낼 거니까 잘 보세요. 그 밑에다 넣을 거예요.
예?
잠깐만요.
맨 밑에 맨 오른쪽 오른쪽.
아니, 오늘 하루 종일 설거지만 하시네. 왜 붙박이신데, 붙박이.
아, 진짜 너무 많이 만들었어.
안 하는 분들이 밖에서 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니 왜 저기 바깥에
<laughs>